살찌면 지방종이 잘 생길까요? 물렁물렁한 지방종이 만져져요. 혹시 이거 살쪄서 생긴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어, 저희 병원에 정말 많은 양성종양 환자분들께서 찾아와 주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흔한 지방종으로 진료받으신 분들께서 원장님, 혹시 이거 살쪄서 생기는 거냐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어, 일단 지방종의 원인은 비만이 아닙니다. 어, 일부 연구에서는 비만과 지방종 사이에 연관관계가 있다고 밝히고 있지만 원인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사실 피부나 근육 안에 흔하게 발생하는 지방종의 원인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어, 다만 그 크기와 개수, 가족력에 따라서 악성 가능성도 높아지니까 발견 즉시 제거하고 조직검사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지방종 제거에는 약물로 녹이거나 흡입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아직까지 가장 재발률이 낮고 만족도가 높은 방법은 외과적 절제술입니다. 어, 참고로 저희 건대성모외과는 레이저, 미세절개와 실밥을 남기지 않는 무봉합술로 어, 좀 더 편안하고 흉터가 덜한 방법으로 지방종과 같은 양성종양, 피부혹을 해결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런 지방종, 양성종양의 경우 실손보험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병을 키우지 마시고 경험이 많은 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해결하실 것을 꼭 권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이었고요. 저희 병원은 건대입구역 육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